네, 오늘 하루 종일 대법원 국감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당혹스럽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제가 뭐 대통령실서부터 해서 여러 공공기관에서 일을 해봤는데 우리 대법원처럼 이렇게 허술하게 아까 천대엽 행정처장님께서 이 대법원의 판결이라는 것, 판사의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의 생명권을 쥐고 흔들 수 있는 중차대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이 벌어지는지 저로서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모든 공공기관이 그렇지만 하다못해 인사와 관련된 결정을 하든 아니면 입찰을 하든 만약에 과열돼 있거나 또는 민감할 수 있는 인사들이 입찰에 참여하거나 인사에 올라오게 되면 통상 어떻게 합니까? 두 달 이내 공고를 해야 된다 그러면 두 달 꽉 채웁니다. 그죠? 두 달 꽉 채웁니다. 심사위원들한테 2주 전에 문서를 준다 그러면 동일한 날에 시간까지 체크받으면서 문서를 줍니다. 왜? 특정 위원으로 인해서 결과에 오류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시비가 붙을까 봐 굉장히 주의하게 됩니다. 그건 대부분의 공공기관이, 거의 모든 공공기관이 그렇게 하고, 통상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 예외적으로 나중에 감사에서 문제되는 경우는 동일하게 똑같죠. 기관장이 패스트트랙을 쓰는 경우에 특정인에게 유리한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그런 통상적인 절차를 넘어섰다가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실무자들은, 이 뒤에 있는 실무자들은 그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합니다. 그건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마인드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납득이 안 가는 게 어떻게 이 중차대한 그 결정에 대해서 수용성의 문제가 굉장히 큰 사건이죠. 저는 지금 오늘 상황들을 보면서 지금 여기 지금 우리 대법원에 있는 대법관분들 중에 혹시 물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일을 진행하는데 이의 제기한 대법관 한 명도 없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전화와의 판결에 이례적으로 절차 진행에 대한 다수 소수 의견이 두 분이 그런 취지의 이의를 사실은 판결문 통해서 제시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지금 물어보고 있잖아요. 이의 제기한 대법관이 한 명도 없었습니까? 판결문 전에 이의 제기한 사람 없었습니까?
그 부분은 심리에 관한 부분이어서 제가 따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의 제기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뭉개고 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대법관 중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이렇게 절차상의 문제가 갈 경우에 나중에 대한 결과에 대한 국민적 수용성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정치적 파장도 엄청나게 클 수 있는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처리해버리는 거에 대해서 누군가 이의 제기했다라면 그걸 찍어 누를 수 있는 사람 단 한 사람이잖아요. 대법원장. 결론적으로 제가 볼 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걸 이례적인 방식으로 결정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찍어 눌러서 했다라는 결론밖에 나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저는 국정감사가 이 상태로 끝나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확하게 답변을 하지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인 공기관에서 그런 심사 하나 할 때도 나중에 결정에 대한 수용성을 위해서 심사위원이 받은 날짜, 시간까지 해서 사인을 받는데 도대체 각각의 대법관의 이 문서가 언제 정확히 전달됐는지, 예를 들면 소수 의견을 낸 의원들한테는, 대법관들한테는 더 늦게 전해졌는지 아무것도 확인 불가능하다라고 하면 도대체 이 대법관이 대법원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가 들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대법관들에 대해서 서면으로라도 그 절차상의 흠결에 대해서 지적을 한 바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각 여기 실무부서에 있는 모든 실무라인 사람들을 증인으로 불러서 국감에서 개별적으로 다 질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 각별히 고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